찬송가 이백구십팔 장 속죄하신 구세주를 속죄하신 구세주를 찬양드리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겨내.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살아가셔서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시며 감사합니다. 이 새벽이 복되고 존귀한 것은 주님이 이곳에 임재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며 주님의 치료와 주님의 응답이 있으니 아니겠습니까? 은혜의 보좌에 나와사오니 그 약속하신 대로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어 인생의 아버지 새 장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능히 이 어려움들을 타개할 뿐만 아니라 위기가 변하여 복이 되는 역전의 놀라운 아버지 국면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바라옵기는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이 민족 하나 되어 땅끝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인도하시고 통치하소서. 주여 인도하소서. 하나님 성령의 은혜가 아버지 놀라운 아버지 굉음과 놀라운 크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과 같이 우리에게 온전하게 들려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주여 붙잡아 주소서. 경제가 심히 어렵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곳에 쏠려있는 것들이 모두가 균형 있게 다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어찌 사랑하는지 어떻게 기뻐하는지 나누고 베푸는 삶으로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학개 이 장입니다. 학개서 이 장. 내일은 요한 이서입니다. 내일은 요한 이서. 오늘 학개서 하고요. 내일부터 요한 이서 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생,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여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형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 뜨리려, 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반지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가끔 우리는 그 외양을 중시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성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잘것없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셨을 때는 주님 보시기에도 보잘것없을 것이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 보기에도 보잘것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아무리 아무리 아름답고 아무리 놀라워도 굉장하고 크고 위, 어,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외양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뭐예요? 그냥 건물일 뿐이에요. 근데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있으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처소, 성소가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이 바로 이 초라하지만 보잘것없는 바로 그 성전에 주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린 가끔 우리가 중요한 사람과의 만남을 두고 가끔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돌이켜보죠. 그러면서 아, 내가 좀 이렇게 좀 이런 남루한 옷을 입었나, 이런 생각 가운데 우리가 열등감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내 옷을 보려고 만난 것도 아니고 내 겉모습을 보려고 만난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도 나를 만나기 위해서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전에 온 것은 하나님을 만나러 온 것이지 우리 건물이 아름답거나 뭐 시설이 좋거나 이것 때문에 온 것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일, 이것은 뭐예요? 이제 성전을 건축한 지 약 한 삼 개월 진, 그러니까 일, 한 달 정도가 지났다는 거예요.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임했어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절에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자, 이들에게 있어서 똑같이 똑같이 말씀하시죠. 한 달 지나고 말씀하셨는데, 자, 너희들 들어라. 사실 이들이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데 건축하고 나서 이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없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삼 절에 보니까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한마디로 말해서 어떠냐? 너희들 보기에 어떠냐? 너희들이 짓는 것이 어떠냐? 보잘것없지 아니? 사실 그 성전이 성전이 그 무너진 지 지금 꽤 오랜 세월이 지났죠. 근데 그 당시에 십 대였던 사람, 그 당시에 이십 대였던 사람들 중에 포로교환, 그 포로교환 칠십 년의 세월을 지나고 포로교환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 중에 생존한 사람들. 그들이 봤을 때 어떻다는 거예요? 너무 보잘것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보잘것 없으니까 정말 기, 기가 죽는 거예요. 아, 보잘것 없다. 이 정도가 아니라 너무 보잘것 없는 거죠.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도대체가 비교가 안 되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해요. 보잘것없지 않느냐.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하고자 하는 말씀은 바로 사 절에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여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굳세라는 말을 세 번 하시죠. 세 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을 뭐 하셨어요? 굳세어라고 말씀하셨어요. 출애굽의 당시에 요단강을 건너서 모세가 느보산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동을 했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요새에게, 여호수아에게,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제일 하신 말씀은 굳세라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굳세라는 말이에요. 지금 왜? 왜 굳세야 되느냐? 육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되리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에 내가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약속가 있으냐면 구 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솔로몬 성전, 다윗과 솔로몬이 지었던 그 아름답고 그 놀라운 성전보다 지금 비록 보잘것없어, 니네들 눈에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이곳의 영광이 그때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린 가끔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열등감에 빠질 때가 있어요. 누군가의 만남에 있어서. 그때 그 중요한 건 우리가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입은 옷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꾸미기 위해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꾸미기 위해서 옷도 새로 입고 뭐 머리도 하고 신발도 갈아 신고 그러죠. 근데 만일에 그렇게 다 갈아 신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속마음이 그와 같이 아름답지 않다고 한다면 어떻게 했어요? 실망도 그런 실망이 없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보기엔 보잘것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보잘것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면 어떻게 돼요? 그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그 모든 일들의 모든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에, 이, 이것을 갖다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임재함을 얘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아 정말 예수님을 보러 온 사람들이 그런 어떤 영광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어떤 이전 영광이 더 큰 영광이 되라는 것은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모두가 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성전이 중요합니까? 그 안에 계신 분이 중요합니까? 그 안에 계신 분이 중요하죠. 성전이 아무리 초라하다 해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곳은 기적의, 또 그곳은 위로와 그곳은 치료와 그곳은 자유함이 임하는 놀라운 복된 장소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성지순례를 가서 우리가 만일에 예수를 믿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땅에 가면은 정말 별로 그렇게 우리가 볼만할 만큼 그렇게 아주 대단한 땅이 아니에요. 어쩌면 이스라엘 장관이 처음에 한국에 딱 들어서 한국 김포공항을 과거에 이스라엘의 그 장관이 한번 우리나라에 방문한 적인데 그 사람이 한강을 딱 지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이렇게 아름다운 곳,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왜? 물도 많고 숲도 우거지고 정말 그들의, 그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광경. 그러나 우리가요, 성지순례를 가면 있잖아요. 이스라엘의 딱 땅에 내리는 순간, 예루살렘을 이렇게 방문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어떤 줄 알아요? 막 들떠요. 왜요? 그곳에 주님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곳이 하나님 나라의 심히 가까운 곳이라고 우리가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믿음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사실 객관적인 눈으로 봐서는 정말 별 볼 일 없어요. 물도 별로 없고, 물이 없다 보니까 나무도 별로 없고, 경관이 그렇게 탁월하지도 않아요. 우리 북한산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곳에 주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똑같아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내 삶 가운데 주님이 통치하시는 그 자체가 아름다움이에요. 그 자체가 빛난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령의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놀라운 통치가 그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했사오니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육백 장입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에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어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네. 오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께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